평소 양띵 촬영에 불만을 가지고 있던 깡씨.
마음대로 자연스럽게 영상을 찍고. 아, 자연스러웠는데 말 걸지 마.
이번에 양띵을 따라잡겠다며 개인 브이로그 촬영을 하는데.
개인 브이로그야. 오늘의 촬영 컨셉을 한번 브이로그처럼 우리의 제주생활 브이로그다, 지영아. 자, 브이로그.
아, 아, 정신이 돌아올 찾아.
운동화가 나한테 있는데 조용히 자고 있는 거니까. 아, 일어나야겠다. 그죠? 일어나야 돼요. 아빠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기 전에 원래 스트레칭 한번 해. 조금 묻혀야 되고 이부 정리 한번 하고. 다들 이렇게들 하시죠. 양치는 햇볕 좋고 분위기 좋은 곳에서. 아, 카메라는 의식하지 않고 정면을 바라보며. 아니, 이리와. 옳지. 아이고. 이제 들어가자. 응. 몸이 좋다면 앵글을 좀 더 내렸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조심해야겠어. 굉장히 두려워. 머리는 덜 마른 채로 수건으로 한번 해줘야 되고, 시선은 카메라가 아닌 요 거울 신경 쓰이네요. 이걸 어떻게 시-, 카메라를 신경 안 쓰지? 아파 앰플 바르고 유알은 수분 앰플 크림 바른 뒤 유알은 올인원 로션.
아니 거기 아빠 오신대요. 가요 오늘은 이렇게요. 신이가 와서 차 정리를 해야 해요. 이렇게 사람이 탈 수 있게. 브이로그 찍다가 애들이랑 노느라 브이로그 찍는 거 까먹었다. 저희 지금 아르테미지엄 왔습니다. 아르테미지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얘가 신이에요.
제가 신이에요?
아, 저기 상목이도 있고요. 아, 안 보여, 안 보여.
와, 카메라로 보면 진짜 같아.
어. 유리, 유리에 치고 있는 거 맞지?
어, 어, 와, 진짜.
어떤 유리에.
제, 내 신이 자식이야.
신이.
어쩔 줄 몰라. 오, 나온다. 아니, 둘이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너무 웃겨.
제주도 브이로그.
불 켜고, 불 켜고 하라고.
어? 아, 자연스러움인데 말 걸지 마. 개인 브이로그야. 내가 처음에 이거 브이로그 찍은 게 언제지? 신이 왔을 때니까 제주도 삼 일차 때 브이로그 시작했는데 마무리는 마지막 일 차로 그때 찍다 말았어요. 연결 붙일게요. 아, 오늘 제주도 마지막 저번에 사왔던 애플망고 먹으면서 끝내야겠다.
그, 그, 내 옆으로 와.
여기서 먹을 건데? 여기가 내 책상인데 너가 여기서 롤체하고 그냥 브이로그 하고 있는데. 지영아, 이렇게 하고 해. 어? 와, 신이 이거 진짜 바꿔갔네.
야, 이, 이, 이거, 이거 신이가 고장냈어.
이거 삐딱하네 이거. 씨. 이거 고장냈네 이거.
근데
그리고더니 고장난 게 우리 거라고 안 고장난 거 가져갔네 이 새끼 이거.
이거 도둑, 도둑이네. 고소해야겠다.
신이 착하니까 봐준다. 존나 그냥.
그 망고는 여기 가운데 씨가 있기 때문에 살짝 옆으로 자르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원래, 그지? 아, 아 진짜.
아, 이거 씨. 아, 신이.
야, 고장나서 못 쓰잖아, 이씨.
신이야. 쓰는 거야.
이 새끼. 또 있죠. 이렇게 잘라서. 아, 이거 빵칼로, 빵칼로 먹었어?
난리다, 난리.
네, 못 찍겠는데? 브이로그 못 찍겠는데요? 잘라서 여기 먼저 먹고, 아까우니까 이거예요. 음, 생각보다 깝, 껍데기가 두꺼워서 칼이 뚫리진 않는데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드세요. 지, 지금 줄게요.
우와. 음, 진짜 맛있다.
제 브이로그는 이렇게 애플망고를 스트레이트로 네 개 더 먹고 다 까먹고 끝나요. 그럼 처음부터 얘기하든가. 잘 때 찍는다 했더니 왜 그렇게 끄니까 제가 풀영상 찍으래.
아가리.
아가리에? 이런 거 살려주세요. 편집하지 마세요. 저보고 아가리 하래요. 떨어져, 떨어져. 오.
우와, 이거 진짜 망고 젤리 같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망고 젤리 같아. 음, 뭐야? 망고 젤리 같아. 그 망고 젤리 맛이야.
음.
짱이 짱이 먹고 싶어 한다.
아까워.
어, 짱한테 준 건데 왜 아까워? 이거. 음.
그만큼 맛있다. 마지막 날 지영이랑 롤체를 내기하고 있습니다. 한 판씩 해서 누가 더 등수가 높나?
등수 높은 사람이 그거다.
음.
설거지하기. 그거까지 찍어.
아니, 안 할 건데?
네가 질 거거든.
안 할 건데? 그럼 사기지.
왜?
네가 맨날 뭐, 네 마스나 마스나 막 깝죽거리면서 내기가, 내기가 없었으니까 하자는 거지.
아니, 그래도 하자며. 이거는 그거잖아. 다른 거잖아. 진짜 안 해?
응.
자신 없어?
응. 사기지. 롤 뜰래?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지영아.
이해했다.
야비하냐?
이해했다.
내기라는 걸 잘 몰라요 지금.
네가 내길 좋아하니까.
어? 항상 크루들이 맞춰주니까 지가 어, 뭐 한, 확 그냥 그냥 야생에서 살아봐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 파이크를 데미지를 세게 할 거를 기다려. 나 이거 이거 골라야 돼. 아, 뭐 하지?
응? 응? 먹어봐.
왜?
맛이 썩은 것 같아.
아!
처음 뵙겠습니다. 말 많이 들었어요.
친화력, 친화력 만.
아니 저기 탑 보고 저기 깜짝 놀랐어요. 어, 안녕하세요. 원래 인사드려.
부담스러워하시나?
맞아.
저희가 얘기 많이.
머리가 너무.